무너져 내린 인생을 다시 세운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국내 최고 IT 보안 기업 에이스텍의 창립자 윤재혁, 그가 폭풍 속에서 잃어버린 아내와 딸을 25년 만에 기적처럼 다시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쉽지 않았죠. 새로운 가족을 발견했을 때 그는 무엇을 선택했을까요? 에이스텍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가족 재회의 감동 실화를 지금 시작합니다. 텅 빈 회의실, 검은색 정장을 입은 윤재혁이 창밖으로 시선을 던졌습니다. 4월 18일, 오늘은 딸의 생일이었습니다. 25년 전 이맘때쯤 그는 해운대에서 아내와 딸을 잃었죠. 비서가 노크 소리와 함께 들어왔습니다. 회장님, 이사회 시작 시간이 다 됐습니다. 윤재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늘 일정은 전부 취소해요. 매년 이맘때 그렇듯이. 하지만 오늘은 신규 AI 보안 시스템 런칭 발표가 있어요. 전 세계 언론이 다 모였는데 내가 없어도 부회장이 잘할 거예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강남의 화려한 빌딩 숲과는 달리 윤재혁의 마음속은 회색빛 공허함뿐이었습니다. 에이스텍은 세계적인 IT 보안 기업으로 성장했고 그는 혁신의 아이콘으로 불리며 성공을 거머쥐었지만 그 무엇도 빈자리를 채우지 못했죠. 비서가 나간 후 윤재혁은 서랍에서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웃고 있는 아내 윤정인과 3살배기 딸 다은이가 담긴 사진이었죠. 윤재혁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다은아, 아빠가 많이 보고 싶구나. 그날 오후 윤재혁은 회사 건물 지하에 있는 프리미엄 카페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그가 아내와의 추억을 담아 만든 공간이었죠. 윤정희는 커피를 좋아했고 그녀의 꿈은 작은 카페를 운영하는 것이었습니다. 윤재혁은 매일 이곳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아내를 추억했어요. 어서 오세요, 회장님. 카운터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윤재혁은 고개를 들었고 그 순간 그의 심장이 멈췄습니다. 모르는 얼굴이었지만 그 미소와 손짓, 말투에서 무언가 익숙한 것이 느껴졌습니다. 아, 네. 평소처럼 아메리카노 한 잔 부탁드립니다. 바리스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곧 준비해 드릴게요. 윤재혁은 그녀의 이름표를 보았습니다. 서다은, 다은. 우연치고는 너무 이상한 일이었죠. 바리스타의 나이는 20대 중반쯤으로 보였습니다. 만약 그의 딸이 살아있다면 지금 28살이 되었을 텐데.
윤재혁은 며칠 동안 그 바리스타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우연의 일치일까요? 그는 자신이 너무 감정적으로 반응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 직감을 무시할 수 없었죠. 일주일 후 그는 다시 카페를 찾았습니다. 바리스타 서다은은 그를 보자마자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회장님. 아메리카노 한 잔 준비해 드릴까요? 네, 그리고 혹시 잠깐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다은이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네, 물론이죠. 제가 뭐 잘못한 게 있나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궁금한 게 좀 있어서요. 커피를 내리는 동안 윤재혁은 다은의 목에 걸린 펜던트를 발견했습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죠. 그 펜던트는 25년 전 딸의 생일에 맞춰 특별히 제작한 것과 똑같았습니다. To my star 1999.4 18 이라는 문구까지 새겨져 있었죠. 그 목걸이 어디서 얻으셨나요? 다은은 펜던트를 만지작거렸습니다. 아, 이거요? 엄마가 제 세 번째 생일에 선물해 주셨대요. 제가 기억은 못하지만 항상 소중히 간직하고 있어요. 윤재혁의 손이 떨렸습니다. 혹시 고향이 어디신가요? 경남 통영이요. 어부셨던 아버지와 함께 살았어요. 사실 제 친부모님은 아니시고 저를 키워주신 분들이에요. 3살 이전의 기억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제 어머니는 말씀을 못하세요. 윤재혁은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우연이라기엔 너무 많은 것들이 일치했습니다. 그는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실례가 될지 모르겠지만 혹시 DNA 검사를 해볼 수 있을까요? 제가 25년 전에 딸을 잃었는데 당신이 그 아이와 너무 닮았어요. 다은의 눈이 커졌습니다. 네, 그게 무슨 너무 갑작스러운 요청인 건 알아요. 하지만 당신의 펜던트, 이름, 나이, 모든 게 일치해요. 제발 한 번만 검사해 볼 수 있을까요? 다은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어요. 저도 사실 제 과거에 대해 항상 궁금했거든요. 윤재혁과 다은은 병원에서 DNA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일주일이 걸린다고 했죠. 그 기간 동안 윤재혁은 다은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25년 전 해운대에서의 비극적인 날, 아내와 딸을 찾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였던 시간들, 그리고 결국 그들이 없는 삶에 적응해온 과정까지. 그때 저는 작은 벤처 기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었어요. 아내와 딸에게 좋은 것을 보여주고 싶어 해운대 여행을 계획했죠. 하지만 갑작스러운 폭풍이 왔고 아내와 딸이 있던 보트가 뒤집혔어요. 다은은 윤재혁의 이야기를 듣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힘드셨겠네요. 이후에 저는 일에만 집중했어요. 아내와 딸을 찾지 못한 채로는 삶을 이어갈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그렇게 에이스텍이 성장했지만 성공이 가져다준 기쁨은 언제나 공허했습니다. 일주일 후 두 사람은 함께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는 봉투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친자 확률이 99.9%입니다. 두 분은 부녀 관계가 맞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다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윤재혁 역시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죠. 25년 동안 꿈에서만 보던 딸이 이제 실제로 눈앞에 있었습니다. 아버지, 다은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윤재혁은 다은을 품에 안았습니다. 다은아, 정말 너였구나. 아빠가 얼마나 널 찾았는지 몰라. 병원을 나온 두 사람은 근처 공원에 앉았습니다. 윤재혁은 떨리는 손으로 지갑에서 오래된 사진을 꺼냈습니다. 이 사진 속의 여자아이가 너야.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이 내 어머니지. 윤정인이라고. 혹시 내 어머니 아직 살아계시니? 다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저희 어머니는 말을 못하세요. 어릴 때 사고로 목소리를 잃으셨대요. 아버지. 아니, 절 키워주신 조영만 아저씨 말씀으로는 바다에서 저와 어머니를 구해주셨다고 해요. 윤재혁의 눈이 빛났습니다. 그럼 윤정인도 살아있는 거야? 지금 어디 계시니? 통영에요. 저희가 살던 곳이요. 윤재혁은 결심했습니다. 당장 통영으로 가자. 내가 내 어머니를 만나고 싶어. 다음 날 윤재혁과 다은은 그의 개인 헬리콥터를 타고 통영으로 향했습니다.
통영의 작은 어촌 마을에 도착하자 다은이 앞장서서 그를 안내했습니다. 여기서 자랐어요. 마을 사람들 모두가 저를 도와주셨죠. 특히 조영만 아저씨가 저와 어머니를 돌봐주셨어요. 윤재혁은 그 말을 듣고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그의 가족을 구해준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생각했죠. 바닷가 근처의 작은 집에 도착했습니다. 다은이 문을 열자 50대 후반의 여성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은을 보고 미소를 지었지만 말은 하지 않았죠. 어머니, 제가 돌아왔어요. 그리고 아버지를 모셔왔어요. 진짜 아버지요. 윤재혁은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느껴졌지만 그 눈빛만은 여전히 그가 사랑했던 윤정인이었죠. 정인아, 나야, 재혁이. 윤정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녀는 말은 못했지만 두 손으로 윤재혁의 얼굴을 감싸며 오랜 세월의 그리움을 전했습니다. 그때 집 문이 열리고 65살쯤 되어 보이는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누구시죠? 남자가 경계하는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다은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아저씨, 이분이 제 친아버지세요. DNA 검사로 확인했어요. 남자는 잠시 말을 잃었다가 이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조영만입니다. 25년 전 폭풍 속에서 이 두 사람을 구했죠. 윤재혁은 조영만에게 다가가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 가족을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조영만은 손을 저었습니다. 보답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 다은이는 제게 딸 같은 존재였어요. 그리고 윤경 씨. 아, 저희는 그녀를 장윤경이라 불렀습니다. 그녀의 정체를 몰랐으니까요. 두 분 모두 제게는 가족이었습니다. 윤재혁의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정인이. 아니, 윤경 씨는 말을 못하게 된 이유가 뭔가요? 조영만이 설명했습니다. 폭풍 속에서 구조했을 때 이미 그랬어요. 의사 선생님 말로는 충격으로 인한 실어증이랍니다. 그리고 기억도 많이 잃었어요. 다은이의 이름만 기억했죠. 다음 날 윤재혁은 마을 이장님의 도움으로 주민들을 만났습니다. 25년 동안 윤정인과 다은을 돌봐준 사람들이었죠. 마을 교사, 목사, 수협 직원, 식당 사장 등 수십 명이 그들의 삶을 도왔다고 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아니었다면 제 가족은 살아남지 못했을 거예요. 마을 주민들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린 그저 이웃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윤재혁은 조영만과 마을 주민들의 선행에 보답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은 약속을 했죠. 조영만 님께는 서울에 고급 주택과 평생 연금을 제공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을 준 마을 사람들의 자녀들을 에이스텍에 특별 채용할 것입니다. 또한 통영 지역 사회의 인프라 확충과 의료, 교육 혜택을 확대하고 통영희망기금을 설립해 지역 청년들을 위한 장학금과 창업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 소식은 빠르게 퍼져 전국 뉴스에 보도되었습니다. 에이스텍 회장의 감동적인 가족 재회와 그의 인간적인 면모가 세상에 드러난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윤재혁은 윤정인과 다은을 서울로 데려가고 싶었지만 그들의 현재 삶을 존중하기로 했습니다. 대신 통영과 서울을 오가며 관계를 쌓아가기로 제안했죠. 정인아, 다은아, 너무 급하게 변화를 주고 싶지 않아. 너희들이 원한다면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해. 윤정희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은 못했지만 그녀의 눈빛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죠. 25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다은은 윤재혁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버지, 저는 당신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그리고 에이스텍에서 일해보고 싶어요. 제가 요리와 커피를 좋아하지만 새로운 도전도 해보고 싶어요. 윤재혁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다은아. 내가 원한다면 에이스텍의 소셜 임팩트 전략팀에서 일해보는 건 어떨까? 내 창의적인 감각이 큰 도움이 될 거야. 한 달 후, 다은은 서울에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주중에는 에이스텍에서 근무하고 주말에는 통영을 방문하며 두 세계를 오가는 생활이 시작된 것이죠. 윤재혁은 윤정인의 치료를 위해 최고의 의료진을 통영으로 파견했습니다. 에이스텍에서 다은은 빠르게 적응했습니다. 그녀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따뜻한 성격은 회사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죠. 특히 소셜 임팩트 전략팀에서 그녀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다은 씨의 옹기 브루잉 프로젝트는 정말 혁신적입니다. 팀장이 칭찬했습니다. 지역 농가와 협력해 친환경 커피를 개발하고 그 수익을 다시 지역 사회에 환원한다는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요.
다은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제가 자란 통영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이제는 제가 그 도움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옹기 브루잉 브랜드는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전국 각지에 프랜차이즈가 생겨났고 에이스텍의 사회공헌 상징이 되었죠. 윤재혁은 딸의 성장을 지켜보며 자랑스러움을 느꼈습니다. 한편 통영에서는 윤정인의 치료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그녀의 상태는 나아지고 있었죠. 말을 완전히 되찾지는 못했지만 간단한 단어들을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 혁. 어느 날 윤정인이 윤재혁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윤재혁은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25년 만에 다시 들은 아내의 목소리는 그에게 최고의 선물이었죠. 정인아, 천천히 해도 돼. 우리에겐 시간이 많아. 조영만은 윤재혁이 제공한 새 집에 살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윤정인과 가까이 지냈습니다. 그는 25년 동안 그녀를 돌봐왔고 그 유대감은 쉽게 끊어질 수 없었죠. 윤경 씨, 아니, 윤정인 씨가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조영만이 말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윤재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모든 게 당신 덕분입니다. 정인이와 다은이를 구해주시고 돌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조영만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사실 그들이 저를 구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홀몸이었고 그들은 제게 가족이 되어 주었으니까요. 시간이 흐르면서 윤재혁의 가족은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다은은 에이스텍에서 승승장구하며 미래의 후계자로 성장했고 윤정인은 조금씩 말을 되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윤재혁은 매주 통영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25년 동안 놓쳤던 시간을 되찾기 위해 노력했죠. 윤정인과 함께 바닷가를 걷고 다은과 함께 요리를 만들고 조영만과 함께 낚시를 즐겼습니다. 어느 날 윤정인이 윤재혁에게 작은 메모장을 건넸습니다. 거기에는 그녀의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미안해요. 당신을 찾지 못해서. 윤재혁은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정인아. 내가 미안해. 너희를 더 빨리 찾지 못해서. 윤정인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어렵게 말했습니다. 행복해요. 지금 그 순간 윤재혁은 자신의 삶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실감했습니다. 이전에는 성공과 부를 모두 가졌지만 내면은 텅 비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진정한 행복을 찾았습니다. 에이스텍 역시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다은이 제안한 사회공헌 프로젝트들은 회사의 이미지를 크게 개선했고 더 많은 인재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온기 브루잉 브랜드는 전국적인 성공을 거두었고 해외 진출도 준비 중이었죠. 아버지, 저희가 개발한 AI 기술을 활용해 더 많은 사람들을 돕고 싶어요. 다은이 말했습니다. 에이스텍의 기술력과 따뜻한 마음이 만나면 정말 멋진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윤재혁은 딸의 눈에서 자신과 윤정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두 사람의 장점을 모두 물려받았죠. 윤재혁의 혁신적인 사고와 윤정인의 따뜻한 마음을. 그래, 다은아. 내 생각이 맞아. 우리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어. 그해 겨울, 에이스텍은 따뜻한 기술이라는 새로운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술의 힘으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소외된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것이었죠. 이 비전의 중심에는 다은이 있었습니다. 1년 후 통영에서는 특별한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통영희망기금 설립 1주년을 맞아 지역 청년들을 위한 새로운 복합문화공간 온기센터의 개관식이었죠. 윤재혁, 윤정인, 다은, 그리고 조영만이 함께 테이프 커팅식에 참여했습니다. 마을 주민들과 에이스텍 직원들, 그리고 전국에서 온 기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가족 네 사람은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통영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윤재혁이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이 행복을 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25년 전 폭풍 속에서 제 가족을 구해주시고 보살펴주신 그 은혜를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이어서 다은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저는 이 마을에서 자랐고 여러분의 사랑으로 성장했습니다. 온기센터는 제 삶의 방식을 바꿔준 이 마을의 작은 보답이라고 생각해요. 이곳에서 많은 청년들이 꿈을 키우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윤정인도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녀는 아직 완전한 문장을 말하기 어려웠지만 용기를 내어 짧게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그 말 한마디에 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죠. 25년의 침묵을 깨고 나온 그녀의 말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개관식 후 네 사람은 함께 바닷가를 걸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진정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두 명의 아버지와 한 명의 어머니, 그리고 한 명의 딸로 이루어진 특별한 가족이었죠. 아버지, 여기 와서 보세요. 다은이 바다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이 바다를 보면서 제 부모님이 어디에 계실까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제 알게 되었죠. 바다가 우리를 갈라놓았지만 결국 다시 만나게 해주었다는 것을. 윤재혁은 딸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그도 매년 바다를 바라보며 그들을 생각했으니까요. 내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날이 바로 여기서 시작되었어. 하지만 이제는 그 어둠이 지나갔다는 걸 알게 되었구나. 조영만이 윤재혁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인생은 참 이상한 여정이죠. 저는 홀로 외로운 어부였는데 이제는 이렇게 큰 가족이 생겼으니 말입니다. 윤정희는 조용히 두 남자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녀에게는 두 사람 모두 소중한 존재였죠. 한 사람은 그녀의 젊은 시절을 함께했고 다른 한 사람은 그녀의 잃어버린 시간을 지켜주었으니까요. 옹기 브루잉 브랜드는 전 세계로 확장되었고 에이스텍의 따뜻한 기술 비전은 글로벌 IT 업계의 새로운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다은은 이 모든 성공의 중심에 있었고 미래의 에이스텍을 이끌 준비를 하고 있었죠. 윤재혁은 바다를 바라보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딸과 아내가 다시 그의 곁에 있다는 사실이 아직도 꿈만 같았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내 인생이 다시 시작된 것 같구나. 그가 말했습니다. 다은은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네, 우리 모두의 새로운 시작이에요. 그들 뒤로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의 빛이었죠. 25년의 기다림 끝에 가족은 다시 하나가 되었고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고통의 시간은 지나가고 끝내 사랑은 길을 찾아온 것입니다.